이게 요금만 높은 게 아니라 매우 위험한 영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PPT 또 보시겠습니다. 이제 이 개인정보 제공 동의를 하는데 제공처를 한번 보십시오. 제공받는 자, 광화문 온, 리더스 프로덕션, 자유일보 쭉 가다 보면 사랑제일교회가 나오고요. 자유마을이 나오고요. 대국본 등이 나옵니다. 다 아시죠? 전광훈 집단이에요. 이게 통신업체가 개인정보 동의를 이렇게 받고 있어요. 과기부에서 알았습니까?
이 건과 관련해서 정무에서도 개보위가 거기에 대한 검토를 해보겠다고 답변 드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관련해서.
네.
노종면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인천 부평갑 노종면입니다. 강도현 차관님, 앞선 박정훈 의원님 그 질의 답변하는 과정에서 그 노동 유연성이 필요하다라는 취지의 말씀하셨는데 이게 반도체에만 특별히 필요합니까? 간단히 답해 주십시오.
뭐 인공지능 쪽에도 필요하다고 판단합니다.
네, 그렇죠.
예.
바이오는 안 필요합니까?
필요하다고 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각 산업 분야별로 예외가 필요하고 유연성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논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꺼번에 몰아서 연구개발 분야에 대해서 국가 전략산업으로서 육성할 가능성이 있는 산업 분야를 특정하고 거기에 대한 예외가 필요한지 실태조사하고 거기에서 대안을 마련해야 되는 것 아닌가 싶어요. 반도체 특별법 하나 개정한다고 이게 이 문제가 다 해결되나요? 아니죠?
아마 산자위에서도 그런 논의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민주당의 입장은 연구개발 분야의 유연성 제고 필요성을 확인하고 필요하면 대안을 마련하자. 그걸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논의하자, 환노위에서 하자 이겁니다. 반도체 특별법 반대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가 갑자기 원래 없었던 반도체 부분만 주 52시간 예외가 필요하다고 국민의힘에서 법안을 바꿔놓고 지금 정치 공세하는 겁니다. 언어 도단, 본질 호도, 왜곡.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을 향해서 내란 우두머리라고 하고 1, 2, 3 비상계엄에 대해서 내란이라고 규정하는 것은 법적인 규정이 아닙니다. 그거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객관적으로 드러나 있는 다툼이 없는 최소한의 사실관계만 가지고 현실적이고 실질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사안별로. 그래서 윤석열에 대해서는 내란 우두머리라고 불러도 되겠다라는 판단을 정당이 할 수 있는 것이고 언론이 할 수 있는 것이고 국민들께서 하시는 겁니다. 이게 지금 재판부에서 판사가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 모르는 겁니까? 자, 그래서 윤석열을 내란 수괴라고 하면 다른 기소된 피기소자들도 죄다 범죄자로 불러야 된다. 이런 피상적인 형식 논리가 어디 있습니까?
윤석열이 문제면 이재명도 문제야. 이런 식의 오류를, 일반화의 오류, 그리고 다른 반론을 차단한다는 의미에서 원천 봉쇄의 오류입니다. 이런 거 안 배우셨습니까? 공직자라면 당연히 배척해야 될 그런 논리의 함정이고 오류들인데 장관급 공직자라는 자가 국회의원이 묻는다고 얼씨구나 좋다고 기다렸다는 듯이 호응하는 이런 인식, 참 안타깝다는 말 이외에 할 말이 없습니다. 본격적으로 질의하겠습니다. 강도현 차관님께 여쭤보죠. 알뜰폰 정책의 목표가 저렴하고 신뢰성 있는 통신 서비스를 제공해 가계 통신비 부담을 완화시킨다. 맞습니까?
네, 거기다 시장 경쟁 활성화도 포함됩니다.
네, 저렴한 요금제가 기본이고 신뢰받는 영업을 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퍼스트 모바일이라는 알뜰폰 업체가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지요?
예, 알고 있습니다.
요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저렴한지 PPT 보시겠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KT망 이용 알뜰폰 사업자 요금 평균가. 이게 퍼스트모바일이 KT망을 활용하고 있어요. 데이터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면 퍼스트모바일의 요금이 7기가 기준으로 하면 60%가 높고요. 15기가 기준으로 하면 73%나 높습니다. 이게 요금만 높은 게 아니라 매우 위험한 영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PPT 또 보시겠습니다. 이제 이 개인정보 제공 동의를 하는데 제공처를 한번 보십시오. 제공받는 자, 광화문 온, 리더스 프로덕션, 자유일보 쭉 가다 보면 사랑제일교회가 나오고요. 자유마을이 나오고요. 대국본 등이 나옵니다. 다 아시죠? 전광훈 집단이에요. 이게 통신업체가 개인정보 동의를 이렇게 받고 있어요. 과기부에서 알았습니까?
이 건과 관련해서 정무에서도 개보위가 거기에 대한 검토를 해보겠다고 답변 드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관련해서.
네. 이게 지금은 바뀌어 있어요. 최근에 보도가 나오면서. 그것도 아시죠?
예, 그것까지는 확인 안 해봤습니다.
모르시는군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전광훈 집단과의 특수관계인 것으로 의심이 돼서 주주명부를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 PPT 보시겠습니다. 전한나라는 개인이 36,000주, 이게 60%입니다. 그리고 주식회사 리더스 프로덕션 20%, 광화문 온 20%. 전한나 씨는 전광훈 씨의 딸입니다. 리더스 프로덕션, 전광훈 교회 대표 목사가 대표로 있습니다. 이영한 목사. 유튜브를 운영하는 사업체예요. 광화문 온, 전광훈 교회 목사, 또 다른 목사 김대한 씨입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전광훈 계열사예요.
이뿐만이 아니에요. 수상한 영업도 보입니다. 퍼스트 기부 10이라는 요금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지요?
예, 기부가 포함되어 있는 요금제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3기가에 38,000원. 아까 보여드린 퍼스트모바일 기준으로 해도 한 3배 이상 높은 가격이고요. 평균가 대비하면은 4배, 5배 높은 가격입니다. 자, 기부를 하겠다는 약속을 하고 상품 가입시키는 거 가능한 영업인가요? 가능은 하죠?
요금제가 있다면
네. 단 그 기부하겠다는 약속은 지켜야 하는 것이죠.
그건 가입자와 그 사업자끼리 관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사기죄에 해당될 겁니다. 그래서 행안부와 서울시에 확인을 해봤어요. 이게 어떤 기관이냐 하면 기부금을 받으면 기부를 해야 되잖아요. 기부를 하겠다고 약속하고 고객을 유치했으니까 10억 초과되면 행안부에 신고를 해야 하고 10억 이하는 서울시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신고 사례가 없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기부는 관리 책임이 없나요? 어떻습니까?
그래서 현재 전기통신사업법상 보면은 개인을 본인을 확인하는 절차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저희의 처분을 내릴 수 있고 등록 요건을 위반했느냐 안 했느냐 여부에 해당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타 부분에 고가 요금에 대한 문제에 거짓이나 내용이 있는지 여부는 금지행위로서 방통위 소관으로 되어 있고 개인정보 아까 주셨던 말씀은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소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희 쪽에서는 본인 확인에 관련해서 이 업체의 과거에 작년에 그런 문제가 일부 있어서 신용명을 안 거쳐서 일단 영업정지를 매긴 바가 있고 지금 사례하고 다른 사례가 되겠습니다.
과기부 차원의 대응 가능한 방안을 정리해서 의원실에 좀 주시고요. 그리고 방통위 사무총장님,
예.
네, 아까 요금제와 관련해서 방통위 소관이라는 말씀 들으셨죠?
예, 일부 뭐,
예, 방통위 입장 의원실에 제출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